이글이글 열정 넘치는 클래식,
정태양의 클래식이 빛나는 순간.
들을수록 좋아지는 클래식 음악, 재미있게 듣고 더 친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열정 넘치는 클래식의 음악 세계로 우리를 안내해줄 피아니스트 정태양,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정태양입니다.
잔니 스키키는 끝났습니까?
네, 국립오페라단의 잔니 스키키는 끝이 났고, 저는 오늘 방송이 끝나고도 또 다른 작품 리허설을 가야 돼요.
네. 어떤 작품입니까?
치마로사라는 익숙하지 않은 작곡가의 비밀 결혼이라는 작품이에요.
네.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제 한국어로 번안해서 부르기도 하고 또 가족 오페라의 개념으로 많이들 알고 계신데,
뭔가 이상한데 왜 결혼을 비밀로 합니까?
그러면서 이제 재밌는 소동이 이제 하루 동안 벌어지는 스토리예요.
아하.
그런데 이것을 저희가 이제 전체를 이탈리아어 원어로 연주할 거고, 제가 실제 공연에서 피아노의 전신이 되는 악기인 챔발로도 연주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챔발로 연주는 처음 아닙니까?
한국에서는 처음이에요. 이탈리아에서는 좀 꽤 했었어요.
그렇습니까?
네.
아, 기대가 됩니다. 자, 올 한해 시작하면서 세웠던 다짐들 대부분 다 이뤘죠? 다 이룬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가끔은 이렇게 딱 생각하면서 좀 당황스럽다 할 만큼 제가 생각했던 것이 감사하게 이렇게 이루어지기도 했는데, 정경 교수님이 저한테 이야기하셨어요.
<laughs> 네. 예.
처음 방송 왔을 때 열심히 운동을 하고 다이어트 중이었는데 <laughs> 제가 실패한 것 같다고. <laughs> 실패했습니다.
아, 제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돼지인 제가 할 말은 아닙니다.
제가 하반기에 업무가 좀 많아지면서 조금 게을렀어요.
<laughs> 아, 충분히 날씬하기 때문에 살 안 빼도 됩니다. 제가 빼야죠. 뭐, 지금 저 매기는 거죠?
아니죠.
그런 것 같은데. 내가 순간 잠깐 정신을 놓고 있었는데, 예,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조언을 받았으니 내년에 다시 다이어트 계획 세워보겠습니다. 같이 하시죠.
저는 <laughs>
<laughs> 아, 왜 같이 하기 싫습니까?
아니요.
네.
같이 해야 되는데 자신이 없어서 잠깐 망설였어요, 제가.
네. 아, 이거 생방송 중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시청자와 약속, 애청자와 약속. 예, 내년에 0.1kg 뺍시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소개해 주실 곡은 어떤 곡입니까?
네, 시작부터 아주 강렬한 곡입니다. 독창적이면서 구조적으로도 탄탄하고 정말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1번입니다.
와, 라흐 1번 정말 너무 사랑하는 곡입니다. 곡 소개 부탁합니다.
네, 피아노 협주곡은요.
네.
피아노가 무대 중앙에 이제 위치하고 그 주위를 오케스트라가 감싸고 있는 형태로 연주가 돼요. 그래서 피아노를 솔로 악기로 하여서 오케스트라와 조화를 이루는 곡인데 그런 만큼 작곡가들은 피아노라는 악기를 잘 알아야 되겠죠.
네.
그리고 오케스트라에 대해서도 당연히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자신의 첫 출판 작품을 출판사를 통해서 책으로 펴내는 것을 피아노 협주곡으로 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라흐마니노프는요, 1890년에 17살 나이에 이 작품을 작곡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듬해인 1891년에 1악장을 완성을 했는데요. 그리고 2악장과 3악장은 불과 이틀 반 만에 완성을 했다고 합니다.
아, 짜증나네.
저희가 별로 좋아하는.
아, 이런 거 정말 싫습니다. 이거 말이 됩니까, 이게? 이틀 만에?
그리고 나서 <laughs> 라흐마니노프가 이 작품으로 이제 모스크바 음악원을 졸업하게 됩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이게 제가 질투 때문에 짜증이라 표현했는데 존경합니다. 어떻게 이틀 만에 2악장과 3악장을 작곡할 수가 있죠? 1악장은 1년 만에 한 거고요.
그죠?
와, 초연은 언제 됐습니까?
초연은 1892년 3월 17일에 초연이 됐는데요. 그 과정이 이제 순탄치가 않았어요.
네.
이제 오케스트라 지휘를 맡았던 음악원의 교수님이 작품을 수정하기를 제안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당시 10대 라흐마니노프는 그것을 거부하면서 오히려 교수님을 비난했다고 <laughs> 전해집니다. 그래서 초연 때 라흐마니노프가 직접 피아노를 연주를 했고요.
와, 참. 라흐마니노프 자신이 작곡을 하고 초연 때 직접 연주를 했는데 어떻게 어디 공연은 성공적으로 끝났을까요?
이게 한 번에 완전 성공을 거두었다면 별로 스토리가 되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그런데 교수님이 라흐마니노프에게 이 작품을 수정하기를 제안했다는 것은 그 당시 음악계의 어떤 통념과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저는 추측을 하는데, 이 작품의 초연의 뒷이야기는 그다지 전해지지가 않습니다. 보통 대단한 성공을 했다면 뭐 온 관객이 열광하고 앵콜 공연이 열리고 또 다른 나라까지 소문이 나고 이런 이야기가 수반이 되거든요. 그런데 별다른 이야기가 전해지지가 않고 결국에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1917년에 라흐마니노프는 이 곡을 완전히 개작을 하게 됩니다.
결국 교수님 이야기가 맞았네요. 그래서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개작을 했으면 또 성공을 애초에 했을 수도 있겠죠.
말을 안 들어. 말을 잘. <laughs> 자, 라흐마니노프가 선배 작곡가 차이콥스키를 추앙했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네, 맞아요. 차이콥스키도 자신의 피아노 협주곡 1번, 여러분 딱 들으면 아시는 그 곡이야.
광.
이 곡 모두가 아실 것 같아요. 시상식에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시작되는 곡이죠. 그런데 지금은 피아노 협주곡의 대명사라고 일컬어지는 이 곡, 모든 대중에게 사랑받는 곡인데도요. 차이콥스키도 처음에 비난을 받았습니다.
아.
그런데 차이콥스키도 만만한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너희들은 비판을 해라. 나는 괜찮다. 이렇게 그 비난들을 강력하게 거부를 했다고 합니다.
개작도 안 했죠.
그렇죠.
그대로 갔죠. 예.
근데 이 차이콥스키를 숭배했던 라흐마니노프 또한 약간 그런 성격을 받은 것 같아요. 물려받은 것 같고. 그리고 차이콥스키가 자신의 피아노 협주곡을 옹호해줬던 어느 피아니스트에게 작품을 헌정했듯이 라흐마니노프도 자신의 동료이자 선배인 피아니스트 알렉산더 질로티에게 이 작품을 헌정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라흐마니노프가 이 곡에 가지고 있는 특별한 애정이 있습니까?
라흐마니노프가 피아노 협주곡에 총 4곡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 중에서 정말 모든 음악 청중들이 가장 사랑하는 협주곡으로 꼽는 게 2번과 3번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피아노 역사 중에서 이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2번, 3번이 가장 인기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라흐마니노프 본인은 1번을 굉장히 사랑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 2번, 3번이 1번보다 더 큰 사랑을 받으니까 자기는 1번을 더 사랑한다.
네.
<laughs> 정말 욕심쟁이 우후훗이네요.
맞아. 그 3번 같은 경우에는 영화 이제 샤인이라는 작품에도 나왔어요.
야, 예.
어떤 피아니스트가 이 곡을 연주하면서 미쳐버리는 과정을 이제 그린 곡인데 그 멜로디가 이렇게 단순한 멜로디부터 시작해서 거의 40분 동안 확장을 해가는 그런 강렬한 작품이고 2번 같은 경우도 정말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곡인데 하지만 작곡가 본인에게는 또 다른 생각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2번과 3번. 2번은 호로비츠 리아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맞아.
그렇죠. 영화.
호로비츠를 위하여 엄정화 씨가 나온 그 영화에서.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2번과 3번은 지금 이야기한 대로 영화나 드라마에서 많이 또 나오는데 1번은 그 정도로 사랑을 대중매체에도 받지 못했어요.
저도 이제 운전하거나 할 때 이 라흐마니노프 협주곡 음반을 자주 듣거든요.
예. 네.
근데 1번을 항상 저는 먼저 선택하게 돼요. 왜냐하면 굉장히 서정성이 짙거든요.
네.
그리고 클라이막스가 거의 앞에 있다시피 할 정도로 초반부가 굉장히 강력해요.
아하.
그래서 이게 사람마다 정말로 생각이 다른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2번과 3번이 너무 유명하고 이 러시아 피아니즘을 대표하는 어떤 아이콘과 같은 곡이 되어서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갖게 돼요.
네. 참, 이게 또 이 1, 2, 3, 4번을 다 사랑하는 라흐마니노프의 마음이 우리 대화를 통해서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또 1번이 2, 3번보다 사랑을 못 받으니까 약간 자식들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렇죠?
<laughs> 네.
자, 1번의 매력 뭐라고 생각합니까?
2번과 3번 협주곡은요.
네.
조용하게 시작해요.
그렇죠.
라흐마니노프 2번 같은 경우도 천천히 피아노가 계속 종을 울리는 듯한 느낌을 보이면서 연주를 시작하고요. 3번도 아까 전에 연주해드렸던 아름다운 멜로디가 시작되거든요.
잠깐만요. 2번 협연한 적 있습니까?
없어요. 연습 많이 했었어요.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잘 치지? 아니, 그냥 손이 가는데 치는데 말하면서 그렇게 칠 수가 없거든요.
아니에요.
한 협연을 한 200번 해본 사람처럼.
좋아하는 곡입니다.
<laughs>
<laughs> 협연시켜주세요. <laughs>
아, 또 이런 숙제를 주십니까? 아, 예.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한 곡을 딱 들려드리면 여러분들 바로 눈치채실 곡이 있거든요.
네.
이건 다른 작곡가의 피아노 협주곡입니다.
네.
이 곡은 딱 듣는 순간 나 들어봤다가 나오시잖아요. 그리그의 피아노 협주곡이에요.
네.
근데 제가 앞부분에 이렇게 들려드린 소리는 팀파니가 잠깐 연주를 해요. 그 다음에 피아노가 이렇게 강렬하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라흐마니노프가 그리그의 피아노 협주곡을 되게 좋아했다고 해요.
아, 벤치마킹 했구나.
그러다 보니까 인트로를 그냥 관악기가 그 다음에 바로 피아노가 이렇게 바로 인트로를 시작해요.
네.
이거는 라흐마니노프의 2번, 3번 협주곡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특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라흐마니노프의 작곡 경력 초창기에는 아무래도 이제 선배 작곡가들의 음악에 영향을 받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그의 약간 정취도 느낄 수 있고 하지만 후에 나올 유명한 피아노 협주곡에 비해서 초반부터 강력한 어떤 에너지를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딱 이 음악을 틀자마자 너무 좋아요.
세대를 잘 타고난 겁니다.
맞아요.
지금이야 그리그의 청취라고 말씀하셨지만 지금 했다가는 표절이에요. <laughs> 아니, 뭔 정치는 뭐 정치야. 아니, 지금 했다 난리 납니다.
그런가요?
진짜.
바로 내용 증명이 올 수 있는.
그럼요. 철컹철컹입니다. 바로.
<laughs> 아, 그렇구나. 또 그리그 거를 벤치마킹 했군요.
네.
아, 흥미롭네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 라흐마니노프에 대해서 저희가 파고 있는데 작곡가이면서 동시에 연주가 가능한 또 그때 당시에 비르투오소 피아니스트 아닙니까?
네. 리스트 하면 피아니스트의 가장 대표적인 작곡가인데요.
네.
이 라흐마니노프 또한 본인이 굉장히 위대한 피아니스트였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본인의 기술과 어떤 감성에 더 맞는 좋은 곡을 작곡할 수 있었겠죠. 근데 이제 라흐마니노프의 사진을 보거나 이 사람 이제 손의 모형을 떠놓은 걸 보면요. 제 손의 1.5배는 되는 것 같아요.
아.
일단 손바닥 자체가 굉장히 크고 손가락도 길고 키도 크시거든요. 그래서 이 라흐마니노프는 마치 다른 손 작은 피아니스트들은 연주를 못할 만큼 본인에게 최적화된 그런 곡들을 많이 남겼고요. 그리고 러시아에서 나중에 정치적인 이유로 미국으로 망명을 했어요.
네.
근데 그 망명을 하고 나서는 어쨌든 미국은 콘서트가 굉장히 활발한 시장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피아니스트로 굉장히 연주를 많이 했습니다.
본인 곡을 직접 연주하는 원전 연주.
그렇죠.
아직도 앨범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앨범이 남아 있어요.
네.
그래서 들어볼 수 있는 정말 좋은 자료입니다.
여기서 이제 기습 질문입니다.
네.
대본에 없는. 라흐마니노프 앨범 들어보셨죠?
들어봤죠.
어때요? 아니, 그러니까 지지거리는데 본인이 생각하기에 피아니스트니까 잘 칩니까?
지지직거리는 그 옛날 모노 음반인데, 네. 잘 쳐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라흐마니노프 연주를 워낙 많이 들었잖아요.
당연히.
뭐 지베르만 것도 듣고 아르헤리치 것도 듣고 뭐 최근에 랑랑이나 유자왕기 듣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우리가 기대감이 너무 커서 그런지 저는 피아니스트는 아니지만 요즘 현대 피아니스트보다는 약간 기대한 것보다 약간 떨어져서 좀 놀랬었거든요. 옛날에 한 15년 전에 들었을 때. 그래서 피아니스트인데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 그게
솔직한 심정을 얘기해 주세요. 정경의 11시 클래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게 어떤 기술도 발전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라흐마니노프의 세대, 리스트의 세대보다 지금 이제 현대 이 피아노 기술이 어쩌면 더 좋아졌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많은 국제 콩쿠르에서 심사를 하는 이제 선생님들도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와 다르게 물론 라흐마니노프는 거의 완벽한 테크닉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그분의 아이디어와 종합적인 것은 우리 세대가 본받아야 될 점이 아닌가 싶어요.
아, 정말 또 이렇게 교양적으로 포장을 해주시니까 <laughs> 아, 정말 제가 질문한 정말 의도가 좀 다 분명히 아실 텐데. 아니, 요즘 현대 피아니스트 아닙니까?
너무 좋죠. 현대 이 피아니스트들 연주가 너무 좋죠.
아니, 그러니까 우리 정태양 선생님이 현대 피아니스트잖아요. 정말 라흐마니노프 그렇게 우리가 존경하는 그런 마음 말고 스킬과 테크닉으로 봤을 때는 예상보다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와, 진짜 아우, 이탈리아의 빗장 수비를 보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맞아요. 빗장수비인데 근데 이게 옛날에 그 라흐마니노프가 있었고 그 흑백 시대 피아니스트들보다 지금 조금 이렇게 아이디어들이 보편화됐다는 느낌은 저도 솔직히 받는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들 이게 약간 너무 복잡한 얘기고 음악가들만의 이야기일 수가 있는데 그 시절에 이제 뭐 코르토나 프랑수아나 또 호로비츠 그리고 라흐마니노프 이런 피아니스트들을 보면 정말 독창적인 자기 예술의 세계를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하튼 트렌드를 좀 따라가야 되잖아요.
트렌드가 우리 피아니스트 동료들께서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 독창적으로 클래식 그 범주 안에 사각형 안에서 벗어나는 게 조금 힘들지 않습니까?
네,
근데 오히려 그때는 좀 다양한 사각형이 존재했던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참. 저희가 너무 어려운 얘기를 했다면 여러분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연주곡을 들어보려고 하는데 오늘 어떤 피아니스트의 곡을 가지고 왔습니까?
레이프 오베 안스네스입니다.
네.
제가 고등학교 때 예술의 전당에서 이분의 연주를 보고 거의 내 머리가 구름 위에 올라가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을 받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연주자예요.
네.
그만큼 제가 사랑하는 연주자고 왜 요즘 한국에 잘 안 오시는지 모르겠다 싶은 아쉬운 마음이 드는 세계 최고의 피아니스트 중에 한 분이시고
아. 태양 쌤 초청해 주면 안 됩니까? 정경 11시 클래식에?
안스네스를요.
네. 안 오시나?
우리 정경 교수님이랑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해외 게스트도 저희 모시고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리고 <laughs> 지휘에는 이제 안토니오 파파노.
네.
제가 안토니오 파파노한테 한 보름 정도 라보엠과 장미의 기사라는 오페라를 배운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 두 분의 연주로 준비했습니다.
아, 또 친분이 있는 파파노와 또 무대에서 감동을 받았던 안스네스 연주로 가져왔군요.
네.
알겠습니다. 얼른 들어보겠습니다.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1번 F샵 단조 작품번호 1 1악장 비바체, 피아니스트 레이프 오베 안스네스, 안토니오 파파노가 지휘하는 베를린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연주로 듣겠습니다. 7716님, 정태양님이 소개해주는 음악 듣고 힐링 잘하고 있습니다. 보내주셨습니다. 오늘도 음악 설명 기가 막혔어요. 그쵸?
작품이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언제까지 그러나 봅시다. 자, <laughs> 유영준님의 메시지 읽어주시죠.
오늘의 주인공 라흐마니노프가 오마주한 차이콥스키, 그리그의 연결고리가 흥미롭습니다. 태양님 덕분에 라피협, 이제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을 많은 분들이 라피협 이렇게 부르세요.
이거 전문 용어 아닙니까?
맞아요.
예.
그리고 차이콥스키는 이제 차피협 뭐 이렇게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라피협 1번 1악장 잘 감상합니다 해주셨어요.
아, 6368님, 감기에 걸려 유치원에 못 간 아들이랑 같이 들어요. 피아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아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방송이에요. 자, 피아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아들에게 우리 피아니스트 정태양이 격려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그때 피아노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우연히 아파트 상가에 피아노 학원이 있었어가지고, 음악을 항상 이렇게 즐겁게 듣고 또 항상 삶 속에서 가까이 두면 이 유치원을 다니고 있는 아드님도 삶의 큰 친구를 얻게 되는 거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역시 역시 피아노 학원은 상가죠.
상가죠.
네.
이게 태권도 학원이 이제 3층에 있었고 항상 2층, 3층을 항상 왔다 갔다 했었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2층 아닙니까 보통 피아노.
예.
<laughs> 아, 우리 아드님 화이팅입니다. 조영신님, 클래식을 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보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박태현님, 안녕하세요. 정클 1회 때 함께했는데 벌써 1000회라니 시간이 빠르네요. 정클 덕분에 클래식과 가까워진 듯 싶어 너무 감사합니다. 오랫도록 함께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도 감귤밭에 정클이 울려 퍼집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궁금하면 사진 좀 찍어 보내주세요.
네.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귤을 사 먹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이경희님 메시지 읽어주시죠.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1번은 제대로 들어본 적이 거의 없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2, 3번에 가려져서 라고 해주셨어요.
네.
네, 말씀드린 대로 1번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제 삶 속에서 1번의 나름 홍보대사로 살고 있어요. 네.
좋은데요.
네.
라피업 1번 홍보대사 정태양.
맞습니다. 네.
그 다음 김선호님 메시지도 민망하게 본인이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태양쌤이 치시니 진짜 피아노 소리가 더 고급져진 것 같네요. 라고 이제 김선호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어쩜 이렇게 피아노 소리 고급집니까?
아니에요. 피아노가 좋은 거예요.
아니, 아무리 들어도 랑랑보다 잘 치는 것 같아서.
랑랑 <laughs> 얼마 전에 한국 왔다 가셨는데 <laughs> 듣고 계시진 않으시겠죠, 랑랑이.
<laughs> 예, 최근에 유자왕도 왔다 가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며칠 전에 왔다 갔습니다.
예. 아니, 저는 그런 소망이 좀 있습니다.
네.
우리 피아니스트 정태양이 해외에 테너 플로레즈나 카우프만이나 이런 사람들이 왔을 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피아니스트 반주자 정태양이 협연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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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럼요. 곧 할 겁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이제 재밌는 프로젝트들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해요? 네.
네.
아니, 자꾸 이렇게 돌아가지 마시고 언제 하는 겁니까?
내년에 할게요. <laughs>
아, 여러분 내년에 플로레즈와 정태양의 협연.
플로레스.
<laughs> 네, 플로레즈 좀 듣고 있겠죠?
플로레스, 네, 제가 연락드릴게요. <laughs>
<laughs> 아, 오늘도 즐겁습니다.
네.
오늘도 정태양의 클래식이 빛나는 순간 아주 즐겁게 여러분들과 곡을 소개했고요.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1번, 라피업 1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주는 어떤 작품입니까?
다음 주는 비밀로 남겨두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는 러시아 곡이라고 스포를 드렸었죠.
네.
그래서 스포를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페라도 비밀 결혼하더니 자꾸 비밀이 좀 늘어났어요. Segreto.
네.
Io ti segui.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께 더 풍성하게 어떤 이야기를 <laughs> 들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 비밀 결혼 잘하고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레하르 오페레타 메리 위도우 중에서 입술은 침묵하고 Lippen schweigen 소프라노 디아나 담라우와 테너 롤란도 비아존, 데이비스 찰스 아벨이 지휘하는 로얄 리버풀 필하모니 오케스트라 연주로 들려드립니다.